야, 너 이거 들었어? 나라가 십오 년 넘게 입 꾹 닫고 모른 척하던 이 비극을 이재명 대통령이 드디어 정면으로 꺼내들었어. 단순히 위로하는 수준이 아니라 국가가 온전히 배상하겠다고 공식 발표하며 이전 정부들과는 확실히 다른 결단을 내린 거지. 지난 십일월 경기 북부 타운홀 미팅 때 기억나? 거기서 한 유가족이 마이크 잡고 울먹이면서 그랬잖아. "이 마이크 한 번 잡으려고 십사 년을 기다렸습니다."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시작된 이 지옥 같은 비극에 아버지를 잃고 스물한 살 딸은 폐 기능이 육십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는데 그동안 어떤 정부도 나서지 않고 피해에 대해 침묵했어. 이천십일 년에 원인이 밝혀지고도 십오 년이나 안 된다, 기다려라 책임을 회피했잖아. 근데 이 대통령은 그날의 만남을 결코 보여주기식 행사로 넘길 사람이 아니었어. 유가족의 맺힌 절규를 가슴에 딱 새기더니 약 한 달 뒤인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기적을 만들어냈지. 가습기 살균제 사태를 아예 사회적 참사로 명확히 못 박고 국가가 온전히 배상하겠다고 선포해버린 거야. 이전 정부들이 십오 년 동안 침묵으로 책임을 회피했던 거랑 달리 팔천 명의 피해 신고자를 위해 종합지원대책 세우고 특별법까지 국회랑 협력해서 일사천리로 밀어붙이겠다고 했어. 국가의 책임을 다하는 이 대통령. 이게 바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온 대통령의 진짜 무게감 아니겠어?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